아 뜨거워, 아 뜨거워. 언제 이렇게 너있 엄마랑. 할 거 있는데. 네.
하셨어요.
네. 네. 뽀뽀. 뽀뽀. 음, 귀여워. 근데 이렇게 뜨거운 상태로 냉장고 넣으면 안 좋지. 김태, 이 봐봐. 이 봐봐. 안 자는 거 다 알아요. 이 봐봐. 갑자기 눈 감아. <laughs> 태가 갑자기 눈 감아 왜? 엄마 봐봐. 엄마 봐봐. 음, 음, 이 새끼.
왜 이거 빨리 감기로 하는 거 아니야?
아니라고.
추워? 반말을 했는데 이 년 이 년 음. 처음에서 처음에서.
이렇게 수다를 떨어? 와, 근데
이상하다. 괜찮아. <laughs> 싫다. 아니, 괜찮다고. 수 있어.
못 안아. 요즘에 허리 아파서.
음.
못 안아. 못 들어. 놀러와.
좋아. 동진님 보면 벌써 잘생겼어.
우리 오빠? 대박이야, 진짜로.
약간 스타일이 그분 같으셔.
태가! 태가! 엄마 여기 있어! 태가! 엄마 여기 있어! <laughs> 엄마 여기 있어! 우리 뭐 먹으러 가요?
지글 지글 먹으러 갑니다.
지글 말고 뭐 먹으러 가냐고요?
삼겹살 먹으러 갑니다.
소고기 먹으러 가요.
거기서 고기 아닙니다.
소고기 팔거든?
소고기.
먹으면 그냥 그래. 요즘에는 밥을 안 먹으면은 배가 안 불러.
좋은 거야.
맛있다.
맛있다.
밥? 어이없, 어이없는 사람이.
엄마가 엄마가 너무 처음. 아, 야끼만두가 되게 많다.
그러게. 아, 원래 네 개씩 주시나 봐.
아, 진짜 두 개 있으면 큰일 날 뻔했다.
봐,
아.
잘하고 있어. 따라라라 해줘야 돼. 따라라라.
우와.
어, 오늘 심해. 오늘 아침에
그런 거 신경 쓰는 거 아니야.
이슬톡톡 있어요?
이슬톡톡이야. 참이슬 톡톡.
있어요, 이슬톡톡. 분홍 색깔. 아, 그거.
아, 그거 주세요. 그거 맛있어. 왜 이렇게 사진을 못 찍는 걸까?
다 지금 주영이가 아, 엄청 막 이렇게 괴롭힌다기보다 네, 아무튼 내가
한 손으로 따로 되지?
괜찮은 거 말하고 해준다고.
네. <laughs> 일어나?
감사합니다.
두 손으로 따라.
언니.
일어나. 일어나. <laughs> 나는, 나는 내가 사람 거르는 방법이 하나 있는 게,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잖아. 막 좋아하는 성격, 유형, 나랑 좀 잘 맞는 것 같고, 이 사람은 내가 좀 뭐, 내, 진짜 내 모습 보여줘도 괜찮을 것 같고 이런 사람이 있다? 그러면 내가 이렇게 해. 계속해.
먼저 연락을?
어, 그냥 계속해. 나는 혼자 그냥 해. 근데 내가 백을 해. 근데 이 사람한테 나는 오십도 안 바래. 근데 오십도 안 바래. 근데 막 이십, 십 그 이하로 하면 나는 진짜 뒤도 안 돌아보고 아예 영 끊어버리거든, 진짜.
아, 술을
노력을.
언니 육아는
갈 생각이었어? 나 진짜 어이가 없다. 아, 오뎅 먹으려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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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먹어. 충분해 이걸로. 그게 그때는 되게 가오라고 막 생각 막 그거 알아?
아니? 막 이러면서.
아 빨리 남기지 말라 막 밑장 깔지 마 막 이러고 남자애들이
언니 막 남자들이
귀여워. 너 당신 왜 이렇게 귀여운 거야?
당신 얼굴 세상에서 제일 예뻐.
너 왜 혼자 마셨어?
나 계속 혼자 먹고 있었는데?
어, 저 언니 계속 마셨어.
진짜
그 언니 배로 마셨을걸 지금?
내가 청소기 하도 안 미니까. 화나서 오빠 미안해 이러면 다음날 그럼 오늘 집에 가서 청소기 밀어놔 이러면 알겠어.
음, 착해. 부럽다. 되게 내가 고정해줄게. 괜찮은 댓글.
사장님 혹시 계좌이체도 되나요? 떡볶이 하나, 순대 하나 주세요. 떡볶이 그러면은 일 인분, 네.
천보.
많이 걸었다. 주먹, 주먹으로 쳐. <laughs> 응, 이거.
아 진짜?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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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태가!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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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오빠 왜 그러고 있어?
너무 힘들어.
태가, 엄마 한번 볼까? 이 못생겼어. 갈까? 가자, 가자. <laughs> 갈까? 가자. 아, 네일 안 들려도 되겠다, 그럼, 그치?
응. 없는데 컴퓨터?
응?
컴퓨터 없는데? 왠지 있을 것 같은데?
십일월에 나온 책이거든?
두 명이.
맛있어?
응.
카레도 먹어봐.
맛있다. 음. 자기를 왜 버린지 알게 돼. 깜빡한 거.
응.
그러면 했다고 막 이러니까 막 엄청 웃던데.
맛있다.
말다? 뭔데? 위에?
크래미. 오이.
응, 바보야.
예.
갔다 오니까 바로 끊고 이런 데는 거야. 그럼 이제 무조건 그때는.
가자. 봐봐.
Pour le plaisir d'une évasion au pied d'un torrent frais.
오빠.
많이 밀리나 보다.
각자 알아서 찍먹. 슈. 강.
제일 트렌디하시네.
수상자의 추천. 뭐 떨어졌다. 어, 어, 어. 막, 막 쓰.
우와.
저 추석 안 돼! <laughs> 이미 버렸어. <laughs> 이미 버렸어. <laughs> 또 가. 야! 반가워. 반가워서 그러는 거지?
니 집도 내 집도 아니지?
이제야 만 소라색?
소라? 응.
소라색 많이 하지 않아요, 언니 요즘에?
음, 원래 많이 해, 소라색 같은 거 약간.
그래서 소라색 하면 이상. 그러니까 늦잠도 못 자고 주말에 맨날.
내 동생들도 맨날 그래. 적당히 해, 적당히. <laughs> 진짜 왜 저래?
지금 나오고 있는 거야. 이게 나오고 있는 거야.
아주 이것도 여기 마킹하고 말이야. 나이가 몇 살인데. 걔가 왜? 돈 줘? <laughs> 돈 줘? 돈 줘 열심히 뚫어지게 쳐다봐.
어, 자리 있- 있어요.
어, 이제 나은 것 같은데요?
아니, 저 안에.
이게 알아봐야지. 어떻게 그걸 알아요? 얼마 받다고?
틀어놨다가 근데 나도 모르게 이게 빠져드는 거야 막. 그래서 어 이거 뭐야 이거 드라마 뭐야?
맞아 맞아.
막 완전 재밌어 막 이러면서 봤거든.
번개가
아니 우리 시켜서 알아서 주시지 않아요?
어, 넙떡 오뎅 하나만 주세요, 그러면. 넙, 납작한 오뎅 있나요? 네, 그거 하나 주세요.
아, 맨날 이래. 저, 왜 저래? 어디 봐봐. 얘 <laughs> 다시.
할만해. 너네가 또
얘가 커가면서 그 건강을
혼날래. 이거 왜 물어뜯었어, 다? 응? 써, 이거 모자 써. 모자 써! 너가, 너가 물어뜯은 거 너 모자 써. 누가 그랬어, 이거? 응? 이거 누가 물어뜯었어? 모자 써. 자. 주석아, 엄마 보고 싶어?
맛있어?
응. 오빠, 나 이거 지중해 풍식빵 먹을래.
이거 뭐야? 뭔지 알아?
치즈 들어간 식빵이야. 이렇게 돼 있어, 빵 안에. 피자같이.
어?
피자같이 빵 안에 이렇게 돼 있어. 맛있겠지?